안녕하세요. 이제 오늘 하실 내용도 업무적으로 쓰일 내용들이거든요. 바로 뭐냐면 스캔이요. 만약에 지금 제가 교재를 하나 지금 보고 있는데요. 교재 요 겉면 페이지를요. 만약에 이거를 스캔한다고 그러죠. 우리가 컴퓨터에 그 이미지를 쓰려면 얘를 스캔해서 파일로 보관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 경우 우리가 보통 이제 그 스캔하신다는 거는 보통 카메라로 찍으시잖아요. 찍어서 보통 카톡이나 이런 걸 보내주시는데 그게 선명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설치할 게 뭐냐면 캠스캐너예요. 캠스캐너. 예. 그래서 이거는 바로 우리가 스마트폰을 뭘로 써요? 스캐너 기능으로 쓸 수 있게끔. 그래서 우리가 카메라로 찍으면 선명하지 않은데 이 스캐너로 만약에 하시게 되면 진짜 스캐너로 스캔한 것처럼 서류나 이런 것들이 깨끗하게 잘 읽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만약에 어떤 거 찍어서 보낼 일이 있으면 그렇게 중요하지 않거나 그냥 대강 찍어서 보내도 되는 거면 뭐 카메라로 찍어도 상관은 없는데, 만약에 서류 같은 거 그런 거를 보내야 되는 경우는 카메라로 찍는 거보다는 이 캠 스캐너를 이용해서 찍으시는 게 훨씬 더 선명하게 훨씬 좋아요. 그래서 저희는 캠스캐너라는 이 어플을 어떻게 쓰는지 저희가 한번 볼게요. 자, 그러시면 플레이스토어에 들어오셔서 저는 이미 캠 스캐너를 설치를 했어요. 수업 들으시는 분들도 이 스캐너를 한번 설치를 해주세요. 자, 다 설치되셨을까요? 되셨으면 열기 누를게요. 자, 열기 누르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그럼 여기에 자기네 제품에 대한 설명 나오잖아요. 그럼 아래를 보시면 여기 또 점점점이 있죠. 이 얘기는 뭐예요? 이런 화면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란 뜻이거든요. 그럼 손가락으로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밀어주시면 그럼 이렇게 설명이 보여요. 이렇게 여기 맨 위에 끝까지 보시면 이렇게 화면 나오잖아요. 여기 X 할게요. X. 회원가입하라고 나오잖아요. 회원가입 안 하셔도 돼요. 여기 맨 밑에 보시면 여기에 바로 사용이라는 거 있거든요. 우리는 기본적인 기능만 쓸 거기 때문에 굳이 회원가입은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밑에 바로 사용을 누를게요. 허용해 달라고 나올 거예요. 허용 누르시면 예, 이렇게 나와요. 지금 여기는 제가 스캔한 것들이 보이는 곳인데 저희가 지금 오늘 처음 들어가서 아무것도 스캔한 적이 없기 때문에 예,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기억하셔야 될 부분이 여기는 이제 내가 스캔한 것들이 기록되는 곳이고요. 바로 여기 요 카메라 그림 보이시죠? 요게 바로 서류들을 스캔하시는 곳이에요. 제가 누르면 허용 나오죠? 허용 누를게요. 그럼 이렇게 카메라가 나오고요. 설명이 나오는데 저는 이거 필요 없어요. 그래서 밑에 X를 누를게요. 자, 그럼 제가 지금 찍고자 하는 이렇게 교재가 보이죠? 지금 화면에 보이세요? 자, 그럼 제가 이 테두리가 잘리지 않는 한도 내에서 자, 얘를 한번 터치해 주시면 이 화면 한번 누르면 이게 포커스를 맞추거든요. 자, 누르고 그 다음 밑에 카메라 그림을 누를게요. 그럼 이거 보시는 것처럼 여기 뭐 나와요? 요게 나와요. 요거.
요거 보이세요? 이게 뭐냐면 내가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내는 거예요. 이거 밖에 부분은 잘리는 부분이고요. 요게 남는 거예요. 근데 이거 보니까 잘못했죠. 여기도 남겨야 되는데 지금 잘못해서 여기가 잘리는 포함이 안 됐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손가락으로 제가 이쪽에 있는 거 이거를 손가락으로 이 하얀 조절점을 드래그해서 밑으로 내릴게요. 이렇게. 예, 어떻게 되나 한번 보세요. 자, 제가 손으로 내리면 뭐가 나오는데 잘 보세요. 저 위에 보이세요? 저 위에 보시면 확대 돋보기처럼 나오는데요. 열십자처럼 가운데 있는 거 보이시죠? 그 열십자를 정확하게 이 종이 끝에, 이 이미지 끝에 딱 맞춰요. 자, 됐지요? 예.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이번에는 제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 요거를 또 밑으로 드래그해서 여기 끝 라인에 딱 맞출 거예요. 지금 여기가, 이게 원래는 이 불빛이 밝으면요, 얘가 잘 알아서 이 물체의 형태를 잘 딱 맞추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약간 조명이 어두워서 얘가 이 뒤에 쪽은 지금 인식을 잘 못한 거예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대로 사이즈 그 위치를 정해주면 돼요. 그러면 제가 남기고 싶은 부위가 선택이 된 거예요. 다 됐죠? 만약에 지금 찍은 사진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이걸 누르시면 다시 찍으러 가는 거예요. 다시 스캔하러. 근데 저는 마음에 들어요. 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요? 바로 오른쪽에 있는 요 화살표를 누르면요. 오른쪽에 있는 화살표를 누를게요. 그럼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예. 이렇게. 아까 제가 테두리에 조절점을 했잖아요. 그거 밖에 있는 건 다 잘라버리고, 그리고 약간 삐뚤어지게 제가 지금 찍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똑바르게 네모로 딱 맞춰줘요. 제가 찍을 때 약간 이게 삐딱하게 찍혔거든요. 근데 제가 그 라인을 잘 맞췄잖아요. 그러면 그 라인을 바깥 부분은 잘라내고 그 라인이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었는데 그거를 약간 이렇게 움직여서 직선으로 맞춰주지요. 그래서 이미지가 이렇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여기 미화 없음이라고 보이세요? 요 아래에 미화 없음이라고 나오는 거는 이거는 아무런 효과를 주지 않은 거예요. 그냥 찍은 그대로. 그래서 별 차이 없으면 그걸로 하셔도 되는데 약간 어둡지요? 이렇게 나오고요. 근데 이거를 이제 이렇게 하시면은 이 색깔이나 이런 게 잘 안 보일 수도 있거든요. 글씨나. 그러면 그 옆에 보시면 단순 미화 또는 심한 미화. 그러면 색깔이 조금 더 밝아지고 강해져요. 그리고 밑에 있는 회색 모드라는 거 보이세요? 그러면 흑백으로 보내는 거고, 흑백.
그래서 옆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단순 미화나 심한 미화, 아주 글씨가 잘 안 보이는 경우 심한 미화로도 하는데 단순 미화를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심한 미화를 쓰게 되면 색깔이 너무 강해져서 어떤 것들은 색깔이 좀 다르게 나올 때도 있거든요. 지금은 심한 미화를 해도 색깔이 크게 막 이상하게 나오지는 않은데 그래서 저는 단순 미화로 갈 거예요. 자, 제가 단순 미화 했어요. 여기에 단순 미화. 자, 단순 미화를 선택하고요. 그리고 이제 뭐예요? 바로 이 V를 누르시면 V 체크. 이 V가 바로 이제 완료, 적용의 의미거든요. 그래서 이걸 누르시면 어떻게 되세요? 그러면 이제 하나 스캔 작업이 끝난 거예요. 그러시면 요거 하나가 이 안에 보관이 된 거예요. 자, 여기까지죠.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신 맨 위에 캠 스캐너하고 오늘 날짜가 찍혔죠. 이게 폴더가 돼요. 폴더. 폴더가 만들어지면서 그 안에 요 이미지가 보관이 된 거거든요. 스캔 한번 해보시고, 예. 자, 그럼 제가 이게 하나 있는데요. 여기다가 또 서류를 하나 더 추가하려고요. 여기다 하나 더 추가. 지금 이 캠 스캐너하고 6월 25일 오늘 날짜로 지금 이 안에 요 이미지가 하나 들어있는데 하나 더 추가하려고요. 그러면 밑에 요 카메라 그림을 또 눌러요. 자, 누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카메라가 나오잖아요. 그럼 제가 요번에는 다른 교재를 한번 제가 스캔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지금 교재 표지를 제가 스캔하고 있는 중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한번 저랑 같이 한번 해보세요. 자, 요거를 이렇게 잘 맞추시고, 내 귀퉁이 있죠? 그게 잘리지 않도록. 다른 게 들어오는 건 괜찮아요. 왜? 어차피 얘가 잘라낼 거니까. 근데, 예, 보시면 옆에 네 군데 귀퉁이 있죠? 그거가 잘리면 안 되니까 그건 다 들어와야죠. 이 화면 안에. 자, 그리고 화면을 한번 터치하셔서 포커스를 맞추고요. 그리고 밑에 카메라 그림을 누를게요. 그럼 찰칵하고 찍혔는데 요번은 아까보다 얘가 라인을 잘 잡았네요. 자, 그럼 제가 어떻게 좀 밑에가 아직도 그래도 약간 좀 잘 안 잡혔으니까 요 하얀 조절점을 드래그 하셔서 위치를 좀 맞춰주시면 돼요. 이 하얀 조절점 안에 있는 게 남는 거고요. 이 하얀 조절점 밖에 있는 게 잘릴 부분이에요. 그래서 조절하시는데 만약 사진이 너무, 너무 이상하게 찍혔다 이러시면은 다시 찍어야겠다 그러면 이걸 누르시고요. 이거는 회전하시는 거예요. 혹시 얘가 뭐 가로로 찍히거나 막 이러면은 예, 회전하시는 거고, 예, 그 다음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게 요거 화살표.
오른쪽에 있는 화살표. 그럼 저는 잘 찍혔으니까 다음 단계로 넘어갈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세요? 요거 화살표를 누르고, 그러면 지금 보신 것처럼 이 그림이 막 움직이는 거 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어떻게 되세요? 아까는 약간 이게 대각선, 이게 약간 이게 비스듬하게 찍혔는데, 윗부분이 약간 비스듬하게 찍혔는데, 그거를 조절을 해서 직사각형을 만들지요. 이미지를 약간 조정해서. 예. 그래서 지금 필요 없는 부분은 잘라내고요. 아까 분명히 이 사진이 약간 이렇게 비스듬하게 찍혔거든요. 이렇게 비스듬하게. 이렇게. 그쵸? 근데 이 부분을 늘려가지고 여기를 뭘로 만들어줘요? 이렇게 직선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얘가요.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미화 없음, 그 다음에 단순 미화, 그 다음에 심한 미화. 그러면 이제 그런 경우는 이제 저기, 그러니까 빛이 들어가서 그림이 좀 색깔이 이상해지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여기 심한 미화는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단순 미화 정도? 예. V를 누르면 이게 보관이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떻게 되세요? 여기 이 캠스캐너 0625 2020 이 안에 이미지가 지금 두 개 들어있는 거예요. 만약 여기서 또 찍으시면 여기에 3개, 4개, 5개 더 계속 집어넣을 수 있어요. 요 화살표를 누르고 나갈게요. 밖으로. 그래서 여기 보시면 캠스캐너 0625 2020이라는 이 폴더 안에 이미지가 몇 개 들어있다고요? 두 개예요. 근데 만약에 제가 요 안에다가 이미지를 또 추가하고 싶으면 그때는 이걸 또 누르고 들어가셔서 요걸로 찍으면 요 안에 또 추가가 돼요. 자, 근데 나와서 제가 만약에 요 카메라를 누르잖아요, 또. 그러면 여기에 방이 하나 더 생겨요. 폴더가. 따로따로 보관하시는 거예요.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를 표시를 해야 나중에 찾아보기가 편하잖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얘가 임의대로 준 이름을 쓰지 마시고 여기를 롱 터치 하시면, 터치 하셨지요? 예. 그럼 밑에 아래를 보시면요. 공유, 암호잠금 태그 삭제가 있고요. 그리고 점점점이 있는데 점점점 누르시면 거기에 이름 변경이라고 있어요. 이름 변경. 여기 나온 이름을 바꾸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교재라고 할 거예요. 교재 표지. 교재 표지. 예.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예. 그러면 이 폴더 이름이 이렇게 바뀌는 거죠. 그래서 이 안에 지금 제가 스캔한 게 두 장이 들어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저는 이 교재 표지는 놔두고 새롭게 또 찍으려고요. 자, 이거 누를게요. 다시. 그러면 지금 보이세요? 제 책상 위에 지금 요즘 전자출입 명부 사용법이라는 요 서류가 하나 있는데, 자, 요거를 찍어서 제가 보관을 하려고요. 그럼 얘를 여기 화면을 터치해서 포커스를 맞추고, 내 귀퉁이가 화면에서 잘리면 안 되죠.
이 서류에 네 군데가 다 들어가야 돼요. 모서리가. 다 들어간 것 같지요? 예, 그럼 밑에 뭘 눌러요? 네, 카메라를 누를게요. 그럼 예, 지금 얘가 그 서류의 끝 라인을 잘 지금 잡았어요. 만약에 잘 안 잡았으면 이렇게 라인을 약간씩 움직여 주셔서 내가 조정해도 돼요. 자, 그러면 여기 오른쪽 화살표를 누르시면 여기 있는 오른쪽 다음 단계. 그러면 서류가 이게 조정이 되잖아요. 자, 그럼 밑에 미화 없음, 단순 미화, 심한 미화라고 보이시죠? 거기서 저는 주로 단순 미화를 많이 쓰는데 서류에 따라서 내용이 잘 안 보이면 심한 미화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서류가 조금 더 선명하게 보이거든요. 그리고 뭐 하세요? 바로 여기에 V를 누르시면 이렇게 보관이 되는데 여기에는 다른 게 안 들어있죠? 왜요? 새 폴더를 또 만들었거든요, 얘가요. 새 폴더. 그러면 제가 나갈게요. 여기 화살표 누르고 그러면 저는 여기에 있는 오늘 여기 폴더하고 여기 교재 표지라는 폴더하고 요게 폴더가 지금 두 개 있는 거예요. 이거 폴더예요. 폴더. 이걸 폴더라고 부르셔야 돼. 폴더. 그런데 이거를 제가 만약에 카톡으로 보내줘야 된다거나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캠스캐너 안에 있는 이 서류를 갤러리에 저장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카톡으로 보내줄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거를 저장해야죠. 지금 이거는 이 지금 캠스캐너라는 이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내 스마트폰에 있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거를 내 스마트폰으로 저장을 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하시느냐면요. 자, 이제 들어가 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에 있는 교재 표지 중에 이 하나를 다운받으려고요. 그러면 들어가서 얘를 이렇게 누르시면 지금 선택된 거 보이시죠? 그리고 저 위에 보시면 얘는 자르기잖아요. 딱 보면 이제 우리 사진 편집이나 이런 거 해보신 분은 아실 것 같은데 이건 자르기이고요. 그 옆에 여기를 보시면 이게 뭐죠? 이게 공유예요. 그래서 내가 다운받고 싶은 이미지를 터치하신 다음에 저 위에 있는 요 기호를 누르시면 돼요. 자, 요거 눌렀어요. 그랬더니 얘가 좋은 점이 뭐냐면요. 여기 보면 밑에 이게 나와요. 그게 뭐냐면 PDF로도 보관이 가능하세요. 근데 갤러리에 보관하실 거면 JPG로 보관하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거를 보관 안 하고 카카오톡으로도 곧바로 보내줄 수도 있다는 거. 꼭 저장 안 해도. 네, 그래서 카카오톡으로 내가 전송을 곧바로 해줄 수도 있고요. 필요하시다면 PDF나 JPG로 저장하실 수 있는데 갤러리에 보관하고 싶으면 JPG로 하셔야 돼요. 왜냐면 갤러리는 JPG만 인식하거든요. PDF로 저장하신 거는요. 따로 어플이 또 있어야 돼요. 이걸 읽으려면. 그럼 저희는 갤러리에 보관하려고요. 갤러리에. 그럼 뭘로 가야 돼? 갤러리는 JPG로 가야 돼요. 갤러리는 JPG만 읽을 수가 있거든요.
어디로요? 갤러리에 저장하겠다고요. 그래서 갤러리에 저장하기 누를게요. 그럼 저장된 거예요. 홈 버튼 누르고 갤러리로 한번 가볼게요. 그럼 여기 보시면 picture라는 방 보이세요? 여기 앨범, 예, 앨범 보이시죠? 자, 누르면 거기에 내가 방금 스캔한 게 이렇게 들어와 있지. 카메라로 찍은 것보다 훨씬 더 깨끗하게 잘 찍혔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서류 같은 거 찍어서 보내줘야 될 때는, 예, 카메라보다는 뭐가 낫다? 캠 스캐너로 찍으시는 게 훨씬 더 서류가 선명하고 잘 찍혀요. 다시 들어왔지요? 예, 아까 스캔 받은 거 다시 저장하려고요. 어떻게 하시라고요? 요 폴더를 누르고 들어가서 여긴 하나밖에 없죠. 자, 요거 저장하려고요. 자, 그럼 제가 이걸 어떻게 해요? 터치하고 들어가면 저 위에 요거 누르시면 된다고 했어요. 예, 요 공유. 예. 공유 누를게요. 이번에는 PDF로 해보려고요. 그럼 PDF 이거 눌러볼게요. 터치. 근데 이 워터마크는 제거 못하세요. 이 워터마크 제거하고 싶으면 돈 주고 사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캠 스캐너라는 이 워터마크가 들어가는 거 그대로 쓰셔야 돼요. 왜냐면 무료기 때문에. 아셨지요? 예. 그리고 이제 뭐 하시면 돼요? 저 위에 공유를 누르시면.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디로 보낼 건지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러 가지 디바이스로. 예. 그래서 어디로 저장할 거냐고 물어보는데 뭐 로컬로 저장하기 여러 가지 있는데 저는 로컬로 저장할, 컴퓨터에 보내기는 안 하고요. 로컬로 저장하기 누를게요. 그럼 여기 보세요. 여기 로컬로 저장하기를 눌렀더니 내 스마트폰에 바로 어디예요? 이 캠스캐너라는 폴더 안에 PDF라는 폴더 안에 보관했다고 위치를 알려주는 거예요. 저장 위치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만약 이 서류가 필요 없어졌어요. 그러면 아까 배우셨잖아요. 길게 누르시면 그럼 여기 체크되는 거 보이세요? 롱 터치 했더니 여기가 이렇게 체크가 되잖아요. 그쵸? 예, 만약 이것도 지우고 싶으면 여기도 체크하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밑에 보시면 여기에 삭제라고 보이시죠? 예, 그거 누르면 얘가 지금 스캔해 놓은 게 없어지는 거죠. 다시 복구할 수 없으세요? 예, 확인. 그럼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캠 스캐너는요, 세 가지만 아시면 돼. 스캔하는 방법. 두 번째는 뭐예요? 저장하는 방법. 저장을 어떻게 한다? 뭘로 하세요? PDF나 JPG 두 가지로 하실 수 있다고요. 세 번째는 뭐 하시면 돼요? 필요 없는 거 삭제하실 수 있으면 돼요. 이게 가장 기본이에요. 그 밖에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그것까지는 제가 여기 다루지는 않고 요거 관심 있으신 분은 한번 여러 가지 스캔해서 그 옆에 있는 기능들을 한번 써보세요.